네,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기본 틀이 있는데요. 접선이라고 하는 건 뭐였어요? 어떠한 곡선이 있고 그 곡선에 접하는 직선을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 접선의 방정식의 기본 틀은 결국 접선도 접하는 직선이니까 결국 직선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럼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두 가지를 알아야 했죠. 첫 번째 기울기, 그리고 그 직선이 지나는 점. 그래서 기울기를 m 지나는 점은 x1, y1이라고 하면 1학년 때 수학 시간에 배웠던 거에 따르면 결국 뭐예요? y-y1은 기울기 곱하기 x-x1 이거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도 모두 다 구할 수 있고 그 기본 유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곡선 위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에요. 그래서 곡선 위에 한 점, 지금 이 상황은 y는 코사인 x라는 곡선을 생각해 봤어요. 거기 위에 점 2분의 파이, 0에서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지금 코사인 x라는 그래프를 그냥 대략적으로 그려봤어요. 그래서 이 곡선이 있고 이 곡선 위에 한 점 2분의 파이, 0에서 접하는 직선, 요거를 구하는 거고, 요거를 구하려면 결국 기울기와 지나는 점을 알아야 하는데 지금 이 문제 상황은 지나는 점 2분의 파이, 0은 이미 준 거예요. 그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이 목적인데 그 직선이 지나는 요 점을 준 거니까요. 그럼 우리는 뭐만 구하면 되느냐? 그렇죠. 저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배웠죠. 뭐요? 접선의 기울기는 곧 그 점에서의 뭐다? 미분 계수와 똑같다. 그러니까 y는 코사인 x에서 이걸 fx라고 하면요. 결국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그 점에서의 미분 계수니까 f prime, 그렇죠. 2분의 파이를 구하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f prime x를 생각해 봅시다. f prime x는 뭡니까? 자, 코사인 x를 미분한 거니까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가 2분의 파이를 대입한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사인 2분의 파이가 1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죠? 따라서 답은 뭡니까? y 마이너스 y1은 0은 기울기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x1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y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파이. 예, 요게 정답이 되는 거죠. 괜찮죠? 자, 두 번째 유형은 뭐냐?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입니다. 다시요. 그래서 y는 X분의 1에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어요. 아까랑은 좀 다르죠. 아까는 요 점의 좌표를 줬었죠. 근데 요번에는요, 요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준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는 상황이 다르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줬으니 이제 우리는 뭘 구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지나는 점이 뭐인지만 알면 답을 공식을 써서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아까랑 같은 맥락이에요. 자, 이 점의 x좌표를 우리가 t라고 놔볼까요? 이렇게요. T라고 놓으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접선의 기울기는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와 일치한다는 것이 우리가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잖아요. 그죠? 따라서 f't가 뭐가 되게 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게 하는 그 t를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fx를 우리가 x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이거 몫의 미분법에 따르면 f't는 뭐가 됩니까? 요거 미분한 다음에 t를 집어넣으면 x분의 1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 되죠? 지금 우리가 변수가 t니까요. 여기 자리에 t를 다시 집어넣겠습니다. 여기가 t제곱분의 1 이렇게 되죠? 근데 그 값이 지금 마이너스 1이 되게 하는 t를 찾고 싶은 거잖아요. 예. 접점을 좀 구하고 싶은 거니까. 따라서 요걸 풀어주면은 t제곱이 1인 거니까요. 따라서 t는 플러스 마이너스 1, 오, 두 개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두 가지 답이 두 가지가 나오겠네요. 하나는 1인 경우 또는 하나는 마이너스 1인 경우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따라서 지금 요걸 예를 들어보면 지금 이 t 값이 여기가 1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 y 값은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이 점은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여기다 1 대입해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y 값이 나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다가 1 대입해주니까 그렇죠. 여기도 1이 되는 거고요. 여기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y 값도 마이너스 1. 그러면 답은 두 가지가 나오겠네요. Y 마이너스 이거부터 해볼까요? y1은 기울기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x1. 이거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x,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얘가 넘어오니까 플러스 2가 되겠네요. 또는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x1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 여기 마이너스 1인데 1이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가지가 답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유형은 뭐냐면요. 자, 지금 다시 정리해보면 곡선 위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죠. 세 번째 유형이 가장 복잡한 유형으로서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진 경우예요. 그러니까 이건 좀 달라요. 자, 0,0에서 y는 2x제곱의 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0,0이 이 곡선 위의 점이 이 곡선 위의 점이 아니라는 거죠. 곡선 밖에 한 점이에요. 자, 0,0을 대입하면 성립하지 않잖아요. 따라서 이걸 그림으로 그리면 이 직선이 있고요. 이 직선이 있는데 여기 곡선이 있는데 요 점이 주어진 경우가 아니고 곡선 밖에 한 점이 주어진 이 0,0에서 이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고요. 어쨌든 요 접선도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랑 지나는 점은 알면 되는데, 자, 이 문제 해결 전략의 키포인트는 요 문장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뭐냐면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놓는다. 요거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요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놓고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됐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기울기는 f't가 되겠죠? 따라서 이게 f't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f'x가 뭐니까? 이거 미분한 거니까 2x제곱이잖아요. 따라서 f't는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2의 t제곱이 되는 것이죠. 자, 지나는 점은 뭐가 될까요? 여기 x좌표를, 접점 x좌표를 t라고 놨으니까 요 t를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되겠죠. 지금 이 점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요. 그럼 여기가 2t제곱 이렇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y-y1은 기울기 2t제곱 곱하기 지나는 점의 x좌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뭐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요 놈인데 요 직선이 지금 0,0을 지나고 있다는 것이죠. 예, 여기가 지금 0,0을 지나고 있으니까 0,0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중요한 건 x에다가 0, y에다가 0을 대입해 주는 것이죠. t에다 대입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0, 0 이렇게 대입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t제곱은 2t제곱에 곱하기 마이너스 t 이렇게 되죠. 따라서 얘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0은 마이너스 t의 2t제곱 더하기 2t제곱이 됩니다. 그죠? 따라서 2의 t제곱으로 묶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 됩니다. 그죠? 따라서 t는 뭐가 되겠어요? 얘는 0이 될 수가 없죠? 예, 0, 0이 될 수가 없으니까 t는 1이라는 사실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요. 우리가 구한 이 t가 1이라는 요 사실을, 요게 답이었잖아요. 요게 우리가 구하고자 한 접선의 방정식이었잖아요. 그 t 자리에다가 다시 1을 대입해 주신 다음에 그걸 정리한 게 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따라서 뭐가 되겠어요? 답은 y-2는 2의 x-1 요게 되겠네요. 따라서 정리하면 y는 2의 x, 자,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는 지워질 테니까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